여러분 안녕하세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은 직각과 마주보는 변이 빗변입니다. 그래서 빗변은 변 AC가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가 무엇이냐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럼 빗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겠습니다. 루트를 씌우면 루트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길이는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 앞에 부호는 플러스가 돼서 생략해주면 됩니다. 그럼 빗변의 길이는 루트 16 더하기 9가 되고, 루트 16 더하기 9는 루트 25와 같습니다. 25는 5의 제곱으로 제곱과 근호가 만나 사라져서 빗변의 길이는 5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각 A가 기준일 때 사인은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로, 빗변의 길이는 5고 높이는 기준각과 마주보는 변이 높이입니다. 그래서 높이는 3으로 사인 A는 5분의 3입니다. 그리고 코사인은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로, 빗변의 길이는 5고 밑변은 기준각을 이루는 변 중에 빗변을 제외한 변입니다. 각 A를 이루는 변은 변 AC와 변 AB가 있는데요. 변 AC는 빗변이라고 했으므로 변 AB가 밑변이고 밑변의 길이는 4로 코사인 A는 5분의 4입니다. 탄젠트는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고 밑변의 길이는 4고 높이는 3으로 탄젠트 A는 4분의 3입니다. 감사합니다.